대표님이 10년차 귀농 농부입니다. 첫 관주와 둘째 관주도 전부 25도씨 30도 이상 물을 데펴서 관주를 넣어주고요. 거의 사람보다도 더 정성스럽게 애들을 신경 써서 먹는 것까지 전부 다 관리를 합니다. 지금도 보면 온도 유동팬으로 해서 온도 관리를 하고 있고요. 찬바람이 바로 하우스로 못 들어오도록 측창을 열어서 양쪽에 햇볕이 지금 잘 들어오도록 이중 비닐은 전부 다 올렸고요. 여기는 남북동입니다. 지금 보면 한 30cm 정도 올렸습니다. 온도가 따뜻한데 햇볕만 해서 바람만 안 불면 지금 이것도 온도가 한 23도에서 25도 되니까 팬이 돌아가는 거고요. 12시니까 이제 정방향으로 해가 약간 하우스가 1시에서 7시 방향 이렇게 돼 있는데 현재는 잘 크고 있습니다. 지금 보면 꽃대도 잘 나오고 있고 수정도 이렇게 적당하게 알맞게 되고요. 딸기는 주인의 관심, 사랑, 사람이랑 똑같이 사람 받는 만큼 사랑받고 크는 작물입니다. 주인의 사랑이 딸기를 다수확을 할 수 있는 밑거름을 제공합니다.